안녕하세요. 김은순이에요. 집에서 보리새싹 왕창 기른 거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 세상에 너무 예쁘죠? 어머나 세상에 너무너무 예쁘게 싹이 트고 있습니다. 세상에 사흘째 되던 날인데요. 요렇게 예쁘게 싹이 텄어요. 와, 신기하네요. <laughs> 난 너무 재밌어요. 6일째 되던 날은 아주 파랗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이제는 아주 색깔이 제대로 나오고 있네요. 와, 집에서 기르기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요? 보리새싹이 다이어트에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걸 지금 이렇게 해서 먹고 있어요. 나는 딸만 둘인데 딸들이 너무 좋다 그러더라고요. 사 먹는 것보다 아주 좋고 엄마 좀 길러서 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번에 보리를 왕창 길렀어요. <laughs> 그래갖고 지금 먹는데 너무 아주 뭐랄까 깨끗한 맛? 아주 너무 좋았어요, 맛이. 그리고 소변도 아주 잘 나오고 아주 좋았습니다. 저희 집에 재활용으로 쓰는 화분, 바구니 여러 가지로요. 다 그냥 보리 새싹 순을 기르기로 <laughs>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길렀더니 너무 잘 자라고 그냥 물만 주면 돼요. 물도 자주 안 줘도 되고 그냥 베란다에다 놓고 기르고 거실에다 놓고 기르고 아주 이것저것 그냥 다 한번 길러봤어요. 뿌리도 나오는 대로 이렇게 좀 찍어봤고 화분에 이렇게 기른 것도 해봤고 하여간 너무 기르는 게 편했고 아무 때나 해먹고 싶을 때 해서 길러 먹으면 되고 밑에 아무것도 안 깔아도 돼요. 전 양파망도 깔아봤는데 양파망 깔으니까 막 이렇게 되게 이렇게 손질할 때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냥 화분 같은 데는 그냥 길러도 싹만 내갖고 그냥 이렇게 길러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아주 좋아요. 제가 이거 먹고 좀 다이어트가 됐습니다요. 여러분들도 한번 길러서 한번 해보세요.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요, 생즙으로 갈아 먹어도 참 좋아요. 요구르트, 우유 이런 거 합해 갖고 아침에 냉장고에다 넣어놔도 안 상해요. 그래서 그걸로 요구르트 넣고 갈아 먹어도 좋고 한 잔씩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괜찮고 아주 여러 가지로 편리하고 참 좋았어요. 그리고 뿌리도 갈아갖고, 뿌리는 갈아갖고 찌개 같은 데 넣어 먹어도 참 좋더라고요. 하여간 여러 가지 활동하는 게 좋고, 제가 해보니까 정말 손쉽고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길러서 한번 해보세요. 아무데나 그냥 하루 그냥 불려서 그냥 이렇게 뭐 옮겨다 놓고 물만 주면 돼요. 뭐 계란 껍데기를 갖다가 올려서 화분에다가 했더니 또 그 나름대로 노랗게 또 이쁘게 자라더라고요. 저는 뭐 바카스에도 자라서 <laughs> 해보고 뭐 바구니에도 넣어보고 하니까 뭐 너무 손쉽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에 <laughs> 올려보려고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빨간 바켓에다가요 이렇게 심었더니 너무 예뻐요. 초록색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화분도 아주 그 안에서 자라는 게 너무 아주 귀엽고 탐스러웠어요. 이 보리새싹이라는 거는 제가 길러 먹어 보니까요, 아주 정말 그 무슨 맛이랄까, 아주 깔끔한 맛이었어요. 뿌리 좀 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싱싱하게 자랐어요. 빨간 화분에, 빨간 바켓에는요 너무너무 예뻤어요. 여기는 화분, 또 대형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잘 커요. 말할 것도 없이 막 싱싱하게 잘 크고 있어요. 아주. <laughs> 참. 베란다가 완전히 보리밭입니다요. <laughs> 베란다에다 기르니까 파릇파릇하니 아주 그냥 햇빛을 잘 봐서 그런지 아주 건강하고 안에서 기르는 것보다 훨씬 건강. 저는 항상 이제 보리 새싹 순을요 이렇게 길러 먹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훨씬 예쁘고요, 아주 싱싱했어요. 대형 화분에다 길렀더니요, 세상에 아주 뭐 말할 것도 없이 어마어마하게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어요.
저는 보리순을요 계속 말려서 먹거든요. 다이어트에 좋아갖고. 그래서 엄청 많이 이렇게 지금 집에서 그냥 많이 길러갖고 그냥 말려서 이렇게 계속 아이들하고 같이 먹어요. 저희가 딸만 둘이라서 같이 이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엄청 많이 길러요. 기르고 화분에다 기르고 계란 껍질도 해갖고 기르고 <laughs> 너무 너무 행복해요. 이거 기를 때. 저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물 주고 길렀어요. 이렇게 쏙 빠지죠? <laughs> 너무 웃기죠? 이것도 화분에다가 이렇게 길렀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이렇게 길렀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laughs> 완전히 보리밭이에요. 보리밭. 너무 웃기죠? 보리밭이고, 요거는 이제 뿌리들, 요것도 이렇게, 이건 재활용이라 제가, 어머, 이 뿌리가 너무 길어갖고 안 잘랐어요. 이거 뿌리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요. 동그란 화분에서 말리려고 지금 잘랐습니다. 네, 믹서기에다가요, 이렇게 갈아서 먹으려고 이렇게 지금 갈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파랗고 잘 말랐어요. 이렇게 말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갈아놓고 항상 먹어요. 보리순은 엄청 많이 길러갖고 지금 이렇게 가르고 가려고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리순을 이렇게 갈았습니다. 엄청 색깔 이쁘죠? 이렇게 갈았습니다. 지금 믹서기에다가 이렇게 지금 갈았어요. 이렇게 갈아서 하루에 한 스푼씩 먹고 있습니다.